만약 어떤 사람이 부모가 현존하는 이는 100년 동안 복과 낙을 받을 것이며, 만일 이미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면 7세 7대 부모는 천상에 태어나되 자재하게 회향하여 천하광에 들어가고 무량한 쾌락을 받을 것이다. 나 무아미 타불. 이제 이 영가들이 고통이나 지옥이나 업의 영매에서 벗어난다고 해서 해탈절이라고 합니다. 다 같이 해보세요. 해탈절. 또 효도를 한다고 해서 효행절이라고 합니다. 베트남 불자들이 지난 8월 15, 16 여기서 이 법당에 모여서 그 천도의식도 하고 부모님도 모셔다가 꽃도 올리고 발도 씻어주고 그런 것. 또 우리 절 스님과 베트남 스님 같이 모시고 공양을 처음 절 올리고 공양을 올렸어요. 너무 과도하게 집착하지 마라. 이제 그러면서도 우리가 자기가 부딪히면 쉽지 않아요. 그럴 때 바로 스님과 상담도 하고 또 염불 기도도 하고 독경도 하고 그러면서 자기를 조절해 가야 돼요. 이게 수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장기도를 했으면 아까 자기 수행도 하고 여러 가지 하라고 했지만 지장보살, 지장보살 입으로 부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일념이 되고 그 생각을 한 곳에 모으고 또 이 어려움을 극복해야겠다 그런 마음으로는 지장보살 일념으로 염불하고 부르면 되는데 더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면 내가 지장보살이 되어야 돼. 내가 지장보살이 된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뭐 힘겹나 알아서 좀 도와주고 알아서 위로하고 알아서 힘이 돼주고 그런 것들이 위에 있는 보시라든지 육바라밀에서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지장보살 기도를 한다면 내가 지장보살이 되어야 되겠다. 지장보살다운 행동을 한다. 그렇게 해야 합니다. 예, 그리고 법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예, 주지스님이 오늘부로 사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뭐 본인이 또 그렇게 갈 자리에서 가기로 했으니까 지금 주지가 공석인데 당분간은 제가 그 일을 같이 보고 또 생각해 봐가면서 회주라는 명칭을 버리든지 뭐 주지를 어떻게 하든지 여러분들이 내가 다른 자에 떠나 있으면 주지가 척 맡아하면 혼란이 없는데 아직 그럴 준비가 덜 되고 이래 맡으니까 아마 여러분도 혼란이 좀 있을 겁니다. 이거 주지스님한테 말씀드려야 되나 회주스님한테 말씀드려야 되나, 당분간은 그런 건 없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그건 좀 기다려서 추후는 정확히 한번 발표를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질문이 있는 분 꼭 이건 좀 물어봐야 되겠다. 바쁜 시간이지만 없습니까? 예, 그러면 영단 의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전열미고 결사 충이 방정 현몰공장 기명백사 강열이 얼명.
원결리는 옴 삼다라 타닥사파 옴 삼다라 타닥사바 옴 삼다라 타닥사파.
도소청리는 나무보보 제리가리 다리다 당하다야 나무보보 가리다리다 당하다야 나무보보 제리 가리다리다 아다야 우리 실무유법열에 들어간 다라삼야삼보리 수보리 양유법열에 들어간 욕다라삼야 연등불 즉불여 수기연의 세당득 자불로 서가모니 질무유법 드간욕 다라삼야삼보리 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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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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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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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분해봉소양지자의 사모사나 정토사이 수월도량 금년백종계도 예수제 극락왕생바른 제자 등 각각 등복이 가해 조상여루 열명영가의 인연대중영가도에 차사기제사바에 온비로 기제사바에 온비로인 온비로 기제사바에 온비로 기제사바에 온비로 기사바에 온비로 기제사바에 온비로 기제사바에 온비로 기제사바 공성지는 온바라 사자목자모 온바라 사자목자모 온바라 사자목자모 온바라 사자목자모 온바라 사자목자모 예술의 안일성리 파금성저 단양물전 보사인. 자, 모두 합장하시고.
네, 다 같이 합장하고 스님 법답 요령에 맞춰서 전체를 절합니다.
나무의 환희장만이 보조불 나무 원만장 보살마해 나무 회양장 보살마이. 자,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성불하시고 왕성영락 바라드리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아, 예. 마지막으로, 조그맣게라도 우리 오늘 경자년, 백중기도 열심히 해주신, 불보살님과 조상님과 스님께 감사표를 하겠습니다. 자, 부처님 감사합니다. 같이 하세요. 조상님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다 같이 코로나 택도 없다. 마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예. 비가